아이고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해파리입니다. 지금 너무 떨림. 이게 역사적인 한 방송이 될 수도 있음. 제가 발로란트에서 보이스를 절대로 안 키거든요. 게임에서 브리핑 같은 거 못하고 게임 이해도도 딱히 좋은 편이 아니라서 안 켰거든요, 보이스를. 근데 오늘은 그래도 한번 용기 내서 켜보겠습니다. 아, 보이스 써볼까? 아, 근데 지금 쓰는 건 좀 약간 민망한데? 게임 시작하고서 안녕하세요 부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씨, 존나 떨려 지금. <laughs> 아, 해봐 해봐 켜봐? 아,
재장전 전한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재장전 중.
씨발, 어떡해. 씨발, 아무도 반응 안 해줘. 미친. 법벌 좀 해. 숨 막혀요. 우리 팀들 안 키는데 대화 가능함? 아, 어떡하지? 나 못 키겠어. 용기가 안 나. 야, 네온이 다 잡는데 안 돼. 야, 이대로 끝내면 안 된다. 와우, 에이스 뭔데? <laughs> 나이스. 아니, 근데 나 미치겠어. 나 못하겠어, 마이크. 아씨. 학교에서 발표할 때보다 더 떨리거든요, 지금. 게임에서 보이스 쓰는게. 와, 미칠 것 같음, 진짜. 컨텐츠 뽑으려면은 해야 되는데. 아씨, 보이스 못 키겠다. 그냥 누가 보이스 킬 때까지 기다렸다 해야겠다.
300 연막 돼요?
응? 어? 어? 보이스 킨다. 어우, 두근거리는데? 어우, 목소리 좋으신데? 나 어떡해. 나 미칠 것 같아. 저 사람한테 말 걸어볼까? 인사해볼까? 어떤 인사해야 되지? 안녕하세요로 할까? 아니면 반갑습니다로 할까? 모르겠네. 공수경보. 부끄럽다. 아, 인사해볼까?
조심해야겠어.
안녕하세요.
그래, 반갑고.
씨발. A 한번 뚫어 볼게요. <laughs> 씨발.
여기서 먼저 날려줄게요. 기절보. 들어가서 날려줘요? 아니면 여기서 날려줘요?
아무렇게나 해주세요. 네. <laughs> 아, 씨발, 개무서워. 뭐야, 너. 이런 실수를. 자자자자자자자. 뒤치기 봐줘야 되고요. 우리 팀 힐러 없나요? 어딜 감히 이 자식이. 어딜 감히 컷! 오케이. 아유, 좋았습니다. <laughs>
힘으로 밀어붙이죠, B.
누굴 먼저 만날까?
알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해. 아, 어떡해. 보이스 쓰면서 말하기 너무 미안해지는데? 뭔가 내 감정이 담겨있잖아, 보이스에는. 보이스에는 내 감정이 묻어나가지고 약간 상대방이랑 대화할 때 뭔가 미안함이 느껴져, 내가 못할 때마다. 나 어떻게 말 못하겠어요. 잠수 타버려? 확 숨어버려, 그냥? 자, 지금 레이나 선수가 뒤에를 봐주면서 가고 있고, 지금 게코 선수가 지금 창문으로 가가지고 시야를 넓혀주고 있는 부분입니다. 위치가 발각돼버렸어요. 너무 안 좋거든요. 위치가 너무 불리합니다. 그 말함과 동시에 세이지가 뒤치기로 돌면서 소바를 잡아줍니다. 나이스. 자, 지금 2대1로 저희가 앞서고 있습니다. 근데 뒤에서 와준 게코가 팬텀으로 잡아주면서 2대1로 저희가 앞서고 있습니다. Let's go.
아유, 좋습니다. Nice. <laughs>
Lurking 계속 돌아요 상대방.
아, 그런가요?
넵.
<laughs> 어씨, 어떻게 나 먼초.
또 나오.
에이씨, 모르겠다. 마셨어. 자, 빠지는 척 해주고. 이 새끼가 어대감이 컷. Nice 개꼬시 보여주시는군요. Nice. 좋았다잉. 오, 오퍼를? 새끼가 어대감이. 어대감이 이 자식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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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
아, 좋았습니다. 어? 아씨, 타이밍 놓쳤다. 아이 몰라, 아이씨, 유튜브에 못 올려. 허락 못 받음. <laughs> 아, 깨코씨 한번 여쭤볼까? 신추 걸어가지고 일단 허락 받아야 돼요. 유튜브 올리려면 받아주실지.
A few moments later.
경쟁 let's go 가봅시다. 한번 인사해볼까 다시? 아잉 부끄러워. <laughs> 한번 여러분들 화이팅. <laughs> 미치겠다. 못하겠다. 난 못해. 그래요. 체인버니 화이팅. 그래. 안돼, 어떡하지? 아, 미안해요 여러분들. 내가 마샬밖에 못 써. 아니, 여러분들 미안해요. 마샬밖에 돈이 안 나와서 이거밖에 못 쓰겠어요. <laughs> 미안합니다 여러분들. 아, 이게 씨 voice로 말하려니까 죄책감이 더 들어. Voice는 내 감정이 섞여 있잖아. 이거 씨 말을 못하겠어. 마샬만 쓰고 싶은데 어떡해. 근데 나는 마샬밖에 못 쓰겠는걸? 오! 오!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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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한 번만 봐주라. 오케이, my turn. 오케이 컷. 오케이 컷. 이 자식이 어대감이. 아 하하하하. 좋았어요 체임버님. 그래도 두 명 따고 갔어요. 아, 이게 마샬이거든. 여러분들 이겨봅시다. 화이팅. 이 자식이 어대감이 마샬로 덤비려고. 어대감이 이거거든. 에이스 가나요? 아, 에이스 하고 싶었는데. 아, 너무 침착하지 못했다. 아까 3명이 따이는 걸 보고 충격을 먹었나 봅니다. 쉽게 못 나오거든. 그치? 이 자식이 어대감이 마샬로 안 되거든. 이 자식이 어대감이 <laughs> 안 되거든. 이게 마샬충이거든. 매치 포인트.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화이팅. 이길 수 있어요.
못 이겨. 못 이긴다고.
아니요, 할 수 있어요. 화이팅.
뭐래, 아까부터. 시끄럽다.
화이팅. 할 수 있습니다.
시끄럽다. 아, 조용해라.
화이팅.
조용해라. 한 번만 더 화이팅하면 입 찢어버린다.
화이팅.
니 어디 사냐?
저 집에 삽니다. <laughs> 저희 집은 바닷속이죠. 이 자식이? 아! 어? 야, 이 새끼야. 까비까비 화이팅.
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, 제트야. 흰 색깔이야. 어우.
<laughs> 아니 보이스 킬 거면 아까도 켜주지. 재밌게. 왜 마지막에 와서 켜줘. 아 근데 29 킬? 나 뭐예요? <laughs> 좋아요. 바로 그냥 잡혀버렸구만. 로터스! 로터스 좋죠. 레이나 칼피 컷. 잘 먹겠습니다 레이나. 제 마샬 스킨이 레이나랑 들어맞는 스킨이거든요. 이것도 보여줘야지. 레이나 자신있나? 네, 자신 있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가 누군지 보여줘. 레이나 마샬은 아무도 못 막는다. 알았나? 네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레이나와 대화했는데 보여주겠답니다. <laughs> 한번 인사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인사를 아무도 안 해줘. 개뻘쭈마. 그게 아니라 제가 낯이 많이 가려가지고. <laughs> 어? 뭐야, 내 목소리 듣고 다치가 나버렸구만. <laughs> 괜찮아, 재밌었잖아. 보이스 쓰는 애들이 나와줘야 재밌거든. 아 근데 이 새끼는 용기 내서 말 한마디 했더니만 그냥 나가버려? 레이나 칼피 가보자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왜 내 인사 안 받아줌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개웃기네.
알았어, 세이지. 다치지 말라고.
경쟁전은 언제 이겨봤더라?
하지만 어쩌겠어.
화이팅! 여러분들 이겨봅시다. 화이팅!
오멘 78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
자, 이겨봅시다. 화이팅! 비켜주실래요? 어딜 감히 이 새끼가 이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가 해볼게요 한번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딜 감히 이 새끼가. 오, 안 보여!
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되거든 개자식이 어딜 감히.
아니, 뭐야.
이거거든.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. 하하하하하.
레이나 티어 어디야?
이거거든. 저 실버 1입니다. 실버 1.
여기
쏘리. 괜찮아. 이겼잖아. 한잔해. 좋았다. 그림자 소환.
한 명 남았습니다.
너의 시야를 훔쳐주겠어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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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감히 컷! 이거거든. 오케이, 내용 보여주나요? 오케이, 컷. 나이스 좋았습니다.
그,
Good, 좋았다. 새끼가?
잘 안 보일 거야.
아가비. 킬조이 145, 그리고 레이나.
오, 이게 뭐야? 아, 너무 뻔했죠요, 위치가. 할 수 있다.
잘 싸웠어.
오? 아, 시간 안 됐다. 빼야겠다. 오퍼. 하하하하. 어? 가능? 가능, 가능. 아, 까비.
아가비.
까비, 까비.
저리 비켜!
딱 나오면은, 어? 스파이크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이 새끼가 어딜 감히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뭔데 이게 왜 이리 빨리 끝나? 허허허허.
전반전.
그럼 제가 미드 갈게요.
네.
시야를 훔치겠어.
잘 숨었다, 잘 숨었다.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 되거든요. 나이스. 좋았어요. 이거거든.
일가야! 일가야!
<laughs> 이거거든.
공수
행복해요. 아, 좋네요. 아, 야무진데? 나 오케이 한 거임? 깜짝 놀랐음. <laughs> 이게 내 실력이 아니야. 나는 마샬밖에 못 쓴다고.
시야를 훔쳐주지.
이 새끼가? 마샬로 덤비면 너 죽어. 안 되거든. 이 새끼가 어디 감히. 어디 감히 컷!
이쪽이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컷! 이 새끼가 어디 감히. 나이스. 좋았어요. 하하.
10초 남았습니다.
뒤에 볼게요, 제가. 아, 먹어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,
새처치.
개무섭네.
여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한 발! 한 발 남았어요. 살려줘요.
해체한다.
아! 까비!
아하, 까비.
까비, 까비. 와, 씨. 에이스 가능했는데. 한 발은 좀.
아군이 한 명
아하하하.
아쉽네.
남았습니다.
Nice GG.
바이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.
공격팀 승리.
구독할게요.
건드리지 말라고.
아유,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 어, 좋아요. <laughs> 재밌는데? 어? 아, 좀 말하는데 용기가 좀 생긴 것 같아. 어? MVP! 아, 이거야 좋구나. <laughs> 경쟁전에서 MVP 처음 해봐요. 어, 눈물 나, 나 지금. <laughs> 이게 말이 되는 건가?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가. 뭐 한번 이거 해볼까요? <laughs> 홍보 해볼까? 용기 내서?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또 유튜브 하는데 유튜브 그 파리파리 해파리 발로란트 치면 나옵니다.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하하, 씨발. <laughs> 나 쑥스러워. 죽일 것 같아. 어? 미드 싸움에 졌다고? 봐주지 않겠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개자식이 어디 감히. 개자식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자식이 어디 감히. 아, 까비 씨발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<laughs> Nice GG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이겼어. 나이스. 아, 좋습니다. 발로란트, 아, 오늘 재밌었네요. 아, 다음에는 한 번 더 자신감 있게 사람들이랑 대화 좀 해봐야겠어. 다음에는 내가 먼저 말 걸어보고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요.